충북 보은 구병산, 어, 충북알프스 일 구간에 있는 거고요. 높이가 팔백, 팔백칠십육 미터. 여기 최단 거리 코스로 한번 산행을 진행해 보겠습니다. 산로 입구 영 점 삼 킬로미터, 구병산까지 이 점 이 킬로미터고요. 현재 날씨는 영상 오 도, 굉장히 포근합니다. 이 코스 일 코스 갈림길인데 저는 일 코스로 다녀올게요. 일 점 구 킬로미터 등산로 입구입니다. 이 풍야를 옛날에 한 십 년 전에 충북알프스 종주하면서 여기 왔던 곳인데 십 년 만에 다시 한번 와봅니다. 아, 밑에 그 산불 감시원한테 아, 인적사항 적고 산행 시작합니다. 올라온 지점이고요. 소나무 밭 사이로 등산로가 있네요. 이에서 오백 미터 올라왔습니다. 그치, 구병산까지 일 점 삼 킬로미터. 이렇게 오르막은 심하지 않은데요. 더 꾸준하게 오르막으로 올라가야 될 것 같습니다. 구병산까지 일 점 이 킬로미터 이정표. 아, 한 칠백 미터 올라왔네요. 아, 아까 주차장에서 차량이 한 세 대 그러고 올라오면서 한 팀을 보고요. 여기가 아마도 그렇게 많은 등산객이 오지 않는 코스라 한적하게 산행을 즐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봐서 일 코스로 회귀하든지 올라가 봐서 시간이 좀 남으면 이 코스로 내려오는 방향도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볼게요. 아, 아직도 얼음이 있네요.
원쟁이같이 생긴 바위도 있고. 조금만 가면 될 것 같습니다. 능선이 아니구나. 여기 볼까요? 아, 육백 미터 남았네요. 일 점 삼 킬로미터 올라왔고요. 육백 미터만 올라가면 될 것 같습니다. 오백 미터. 아마 충북 알프스면 서원리에서 이렇게 올라올 거예요. 서원 육 점 구 킬로미터니까 굉장히 멀죠, 일 구간이. 여기도 뭐 쌀개봉이라고 하는데, 그래서 오백 미터만 가면 될 것 같습니다. 바위가 멋지네요. 이쪽에서 이렇게 내려왔다. 구병산이 힘든 게 내려왔다 오르막길 구간이 많아가지고요. 표고체가 조금 있습니다. 네, 지금 올라온 길은 최단 코스라 그렇게 심하지가 않고요. 종주를 하게 되면 조금 힘든 코스가 일 구간이거든요. 이 풍혈이 있습니다. 풍혈. 아, 냉풍이 겨울에는 훈풍이 술술. 삼 대 풍혈이 있다는데, 전북 진안 대둔 풍혈과 울릉도 도동 풍혈, 그리고 이 구병산 풍혈. 이게 긴데? 별로 안 나오는데? 이 미터만 올라가면 정상일 것 같습니다. 여기 보시면 예, 나올 것 같은데요. 아, 보자 보자 보자. 여기 있네요. 풍혈. 음, 아까랑 똑같네. 여기만 올라가면 정상 같습니다. 오차, 으, 경사가 장난 아니네요. 우차차.
병산 정상. 풍열. 아, 오늘 미세먼지가 있어서 시야는 별로고 까마귀 떼도 있고. 십여 년 만에 와보는 구병산 정상입니다. 촤.
그냥 여기 이렇게 하는. 아.
코스로 내려가는 길인데 팔오삼봉 쪽인데 그늘이라 아직 길이 안 좋습니다. 얼음이 얼려있고 음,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. 영산 팔오삼봉 여기 성지고개 올라오는 길이고 일 킬로미터. 네. 저기에 정상이네. 일 킬로미터 왔습니다. 그래서 정상에서 내려오는 길인데, 아, 이쪽은 비추입니다. 아, 로프도 짧고 위험해요. 백운대에서 정상 찍고 내려가서 위에 길로 가시기 바랍니다. 이제 구병리 쪽으로 내려가겠습니다. 일 점 삼 킬로미터네요. 아까 이제 구병리 일 코스, 이 코스 나눈 데서 이 코스로 내려가고 있습니다. 와, 조심해야 되겠네요.
아, B코스 내리막길인데 구병산에서 오백 미터만 조금 미끄럽고 경사가 좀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일 점 삼 킬로미터까지는, 구병리까지는 그냥 무난한 한 길이네요. 아, 그래서 해빙기 지나면 올라오실 때 이쪽으로 B코스로 올라오셔도 괜찮을 듯 싶어요. 천천히 내려가 보겠습니다. 일, 이 코스 갈림길에 왔습니다. 음, 신발 좀 청소 좀 하고. 일 점 팔 킬로미터 한 내리막은 사십 분 정도 걸린 것 같고요. 올라갈 때 구병산까지는 한 시간 가량 걸린 것 같습니다. 뭐 이것저것 해서 한 두 시간이면 아, 두 시간 코스 정도 될 것 같아요. 자, 차량이 있는 주차장으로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